미니 제트팬 청소부터 쿨링까지 혁신적 기술. 이 CROSSGUN 미니 제트 터보 킹콩 제트팬을 소개합니다. 이 작은 팬이 정말 대단해요. 강력한 13만 RPM의 회전 속도로 시원한 바람을 뿜어내면서도 휴대가 간편하답니다. 야외 활동이나 차량 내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게다가 LED 조명이 있어 어두운 곳에서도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죠. 소음이 적어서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먼지 제거 기능까지 있어서 청소에도 일조해요. 정말 다재다능한 아이템입니다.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놓치지 마세요. 강력한 성능과 편리함을 한 번에 느껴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. 이 휴대용 C타입 충전 공기 송풍기를 만나보세요. 140000 RPM의 터보 제트 모터로 믿을 수 없는 바람을 만들어내요. 여름철 더위에 지칠 필요 없습니다. 52ms의 강력한 바람이를 시원하게 해줄 거예요. 전원 디스플레이까지 갖춘 이 제품은 사용하기도 간편하고 휴대성도 뛰어나서 어디서든지 사용 가능합니다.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도 완벽하죠. 브러시리스 모터 덕분에 소음 걱정도 없어요. 정말 대단한 제품입니다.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고 싶다면 지금 바로 이 송풍기를 선택하세요. 놓치면 후회합니다. 이 부스터 제트 선풍기 터보 미니 강력한 휴대용 공기 송풍기를 만나보세요. 정말 대단한 제품입니다. 110000 RPM의 강력한 바람으로 집안 구석구석 먼지를 날려버립니다. 차량 청소에도 최적화되어 있어 차 내부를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작고 가벼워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손쉬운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선풍기는 단순히 바람을 쐬는 게 아닙니다. 청소와 함께 시원함까지 느낄 수 있는 일석이조의 매력을 지닌 제품입니다. 이제 더 이상 더위에 지치지 마세요. 이 강력한 송풍기와 함께 시원하고 깨끗한 생활을 즐겨보세요. 정말 추천합니다.